야뇨증 원인이 우유 알레르기? 어린 시절 이불에 지도를 그려 혼쭐이 난 기억들 있으시죠? 잠결에 소변을 보는 것을 야뇨증이라고 합니다. 야뇨증은 간혹 사춘기나 노년에도 발생하지만 주로 유년기에 많이 나타납니다. 어린 시절 야뇨증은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세요. 아이들은 방광이 작아 수면 중 소변을 참는 것이 어렵습니다. 십 대가 지나서도 야뇨증을 겪거나 갑자기 야뇨증이 생겼다면 생활 습관을 점검하세요. 소란한 상태에서의 수면, 취침 전 많은 액체 섭취, 소변 보는 꿈, 스트레스, 영양 부족, 식품 알레르기, 감염증, 당뇨 등이 야뇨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야뇨증이 갑자기 생기면 원인을 꼭 파악하세요. 우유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 야뇨증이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. 야뇨증이 심한 분들은 한동안 우유를 끊고 야뇨증이 어떤 경향을 보이는지 체크해보세요. 우유 섭취를 줄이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탄산음료, 초콜릿, 코코아, 카페인 음료 등도 피해야 합니다. 야뇨증이 있을 때는 취침 삼십 분 전 아무 음식도 드시지 마세요. 특히 액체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. 야뇨증이 주게 되는 정신적 스트레스도 잘 관리해야 해요. 야뇨증은 수치심을 주기 때문에 주변에서 격하게 반응하면 당사자에게 충격을 주고 상태를 악화시킵니다. 특히 어린이들은 잘 다독여주세요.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건강기능식품 섭취를 고려 중인가요? 기분핏 앱에서 기분 점수 꼭 확인하세요. 사만 개 이상 건강기능식품을 비교 분석해 품질과 개인적 합도를 점수로 딱 보여드립니다. 앱스토어에서 기분핏 검색.